안녕하십니까? 네, 남부지방은 이미 꽃이 졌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꽃이 한창입니다. 네, 참나리입니다. 이 참나리는 야생꽃이 뜸한 한여름에 개화합니다. 꽃이 크고 색이 진해서 눈에 잘 띄고요. 귀족적인 멋을 풍기는 꽃입니다. 네, 봄에 어린 싹은 나물로 식용하고요. 또 약재로도 아주 중요합니다. 요즘 이 꽃을 살짝 말려서 꽃차로 이용하면 보기도 좋고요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. 또 담금주를 담가 이용해도 훌륭합니다. 네, 참나리의 주약재는 알뿌리입니다. 알뿌리는 영양이 풍부하기 때문에 약재는 물론 식품으로 이용해도 훌륭합니다. 알뿌리를 조각조각 떼어 볶음이나 조림으로 먹고요. 밥할 때 넣거나 죽을 끓여 먹으면 허약한 사람 또 환자에게 자양강장 식품으로 좋습니다. 네, 한방에서 약재명을 백합이라고 합니다. 이 참나리 뿌리와 관상용인 백합의 뿌리를 같은 약재로 씁니다. 맛은 달고 약간 쓰며 성질은 평하고 독성이 없습니다. 이 백합은 자양강장, 강정의 효능이 탁월합니다. 원기 회복과 체력 강화에 좋습니다. 몸이 허약한 사람, 또 노약자, 환자의 병후 회복, 산후 회복이 더딜 때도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진액을 생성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폐가 윤택해지고요. 기침을 멈추게 하며 폐를 튼튼히 합니다. 마른 기침, 해수, 폐결핵, 기관지 확장증 등 폐 관련 질환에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참고로 참나리는 꽃이 화려하지만 씨가 맺히지 않습니다. 대신 잎 겨드랑이에 이런 까만 것이 있습니다. 이것을 주화라고 합니다. 씨앗은 아니고요. 식물체 몸의 일부분입니다. 이 주화로 번식이 잘 됩니다. 네, 연한 잎줄기와 알뿌리를 나물과 영양식으로 이용하고요. 또 꽃은 꽃차나 담금주로 이용합니다. 약재는 알뿌리 말린 것을 하루 20 내지 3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. 오늘 참나리 백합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